자, 오늘은 개념원리 몇 페이지나 251페이지 정적분의 치환적분법과 부분적분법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볼 건데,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냥 부정적분으로 치환적분이 뭐고 이제 정적 그 부분적분이 뭐고 이런 것들을 공부를 했어요. 그죠? 그래서 간단하게 비교를 한번 정적분이랑 부분적분 비교를 한번 해볼 건데, 자, 선생님이 여기다 이제 칠판에다 두 문제를 적어놨어. 요 문제는 여러분들 거기 필수예제 몇 번 문제인 거 하니까 254쪽 필수예제 7번은 2번 문제입니다. 뭐 문제 한번 펼쳐가지고 보세요. 그냥 뭐 따로 설명할 건 없기 때문에. 예. 254쪽에 필수예제 7번에 2번 문제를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자, 똑같이 이제 x 곱하기 1 더하기 lnx 전체의 제곱분의 1이라는 함수를 부정적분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1부터 2까지 정적분을 한번 해볼 거야. 자, 이게 약간 차이가 있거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잘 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얘는 배웠던 대로 이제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치환을 적당히 해가지고 치환한 걸 이제 미분했을 때 그 형태가 여전히 적분기 안에 남아있으면 치환적분을 쓸 수 있는데, 그런 형태가 어디 있는 거 잘 보니까 1 더하기 lnx라는 녀석을 치환해주면 이제 되겠죠. 그죠? 그래서 왜? 1 더하기 lnx라는 녀석을 내가 이제 t로 치환을 해주면 양변을 미분해주면 어떻게 돼요? 1은 미분하면 상수고 lnx는 미분하면 x분의 1이니까 x분의 1 dx가 dt가 돼버려서 여기에 x분의 1 형태가 보이지 지금, 그지? 그래서 미분한 형태가 피적분 함수 적분 당하는 거 안쪽에 그대로 형태가 남은 형태예요. 아, 그래서 이런 녀석 이제 이렇게 치환 적분을 해주면 되구나 하는 거고, 자, 그럼 이렇게 이제 치환을 해가지고 식을 써주면 어떻게 되는 거 하니까, 그럼 얘는 integral, 자, 여기 1 더하기 lnx를 t로 치환시켰으니까 얘는 t의 제곱분의 1이 되고 x분의 1 dx는 통째로 이제 dt가 돼버리겠지, 그지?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이 녀석은 뭐예요? T의 마이너스 2제곱을 이제 t에 관해서 적분한 거니까, 자, 다항함수의 부정적분을 생각해주면 되겠지. 그럼 이제 미분해서 얘가 되려면 차수는 어떻게 되면 돼요? 이거보다 하나 커지면 될 거고, 그죠? 하나 커지면 될 거고, 이 녀석의 역수를 앞에다 곱해놓은 형태가 이제 나올 테니까 요 녀석에다가 이제 상수C를 더한 게 될 거예요. 그죠? 네, 따라서 이 녀석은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자, t 자리에다가 다시 1 더하기 lnt를 넣어주면은 1 더하기 lnt가 아니고 1 더하기 lnx죠? 1 더하기 lnx분의 1 더하기 상수C, 요런 형태로 이제 적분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정적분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금부터 잘 보자. 정적분 똑같이 이제 시작은 똑같아요. 1 더하기 lnx를 t로 치환을 해볼까요, 지금부터?
그래서 1 더하기 lnx를 t라고 이렇게 치환해놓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바꿀 건데 t에 관한 식으로 바꿀 건데 역시 이제 x분의 1 dx는 역시 dt가 될 거고요. 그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약간 달라진 점이 뭔가 하니까 정적분은 여기 아래 끝과 위 끝이 있잖아. 그래 안 그래? 그죠? 요건 이제 x값이 1부터 2까지 변하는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가 치환을 시켜줬으니까 그럼 x값이 1부터 2까지 변할 동안 t값은 어디부터 어디까지 변할지를 적어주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생각을 해보자. 요 치환식에 따르면 노란색으로 한번 표시해볼까? 자, 이 치환식에 따르면 x가 1이면 t값은 얼마예요? T는 1이 되겠죠. 여기 x자리에 1 대입하면 ln 1은 0이니까 그래서 t값 1 될 거고, 그 다음에 x가 2이면 t값은 얼마가 되겠어요? 얘는 2가 되겠죠. 그죠? 2랑 2 구분 잘 하고 있지 선생님이 지금? 네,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어진 식이 어떻게 이제 바뀌는 거 하니까 이렇게 바뀌겠어요. Integral. 자, 여기 적분 구간은 이제 t로 바꿔줘야 돼. 그래서 x값이 1일 때 t값이 1이니까 1부터 x값이 2면 t값이니까 2까지, 그 다음에 얘를 치환해주면 얘는 t제곱분의 1 dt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될 거고, 자, 그럼 우리 이제 정적분 하는 방법에 의해서 t제곱분의 1을 이제 부정적분해주면 아까 전에 앞에서 했던 대로 마이너스 t에 마이너스 2제곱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t분의 1이 되는데, 자, 여기에다가 이제 t값이 1일 때부터 2일 때까지 이렇게 정적분을 해주면 되겠지. 그지? 그죠? 그래서 자, 요 두 개의 차이는 뭔고 하니까, 자, 부정적분을 할 때는 치환시켰던 거를 최종적으로 마지막에 이제 어떻게 해줘야 돼? 원래 x로 되돌려줘야 돼요. 하지만 정적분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숫자 값을 대입해서 값을 찾는 거기 때문에 이 치환된 상태에서 그냥 t자리에 2 넣은 거에다가 t자리에 1 넣은 걸 그냥 빼주면 돼요. 그래서 마지막 계산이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2분의 1 빼기 마이너스 1분의 1 요거를 이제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얼마가 되는 거니까 2분의 1이라고 나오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요게 이제 그 치환적분을 할 때 치환적분에 대해서 정적분과 부정적분과 정적분의 차이가 되겠어요. 동현아 254쪽을 펼쳐보면 돼. 자, 그래서 이제 부정적분을 할 때는 뭐다? 이제 내가 치환시켜 놓고 계산해 준 다음에 최종적으로 적분이 다 됐으면은 그 t라는 문자를 다시 이제 치환식에 의해서 원래 x에 관한 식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그런데 정적분의 경우는 어떻게 해준다? 그냥 이제 치환해놓고 우리가 어차피 x값이 변할 때 t값이 어떻게 변하는지도 찾았기 때문에 그 윗끝 아래끝을 t값으로 바꿔서 그냥 정적분 계산해주면 되겠어요. 알겠죠? 그래서 산수 계산은 실은 정적분이 조금 더 쉽습니다. 부분적분의 치환적분의 경우에는. 그래서 요런 요령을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면 되겠어요. 그래서 뭐 우리가 치환적분 하는 거 앞에서 이제 다 정적분 할 때 연습했기 때문에 이 요령의 차이만 잘 알아두면은 뭐 문제 푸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을 거다. 그래서 이 차이를 여러분들이 잘 좀 기억을 해두고 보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페이지 255쪽 삼각치환법이란 걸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 녀석은 좀 중요한 녀석이, 우리가 얘는 이제 부정적분할 때 안 배웠던 녀석이거든. 별표 3개 쳐놓고 잘 보도록 합시다. 자, 삼각치환법은 뭐냐? 우리가 이제 앞에서 어떤 덩어리들을 치환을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좀 적분을 쉽게 하는 건데, 자, 어떤 특정한 형태들은 멀쩡하던 어떤 변수를 갖다가 삼각함수로 바꿔줬을 때 적분이 좀 더 쉽게 되는 케이스가 있어요. 그런 케이스를 지금부터 한번 찾아볼 겁니다. 자, 근데 얘는 형태를 좀 외워둬야 되는데 그 두 가지 형태가 뭔가 하니까 이 첫 번째 케이스를 보면은 4-x제곱이라고 나와 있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어떤 형태인고 하니까 요런 형태요. integral 뭐 알파부터 베타까지 루트 a제곱 마이너스 x제곱의 dx 요런 형태. 그러니까 여기 루트 안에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 있는 요런 형태의 이제 적분이라고 생각해 주면 돼. 자, 이런 형태의 적분은 이제 우리가 뭘 이용해 주면 되냐면은 그 공식을 요걸 이용해 줍니다. 뭘 이용해 주는 거니까 a sin 제곱 x, a sin x의 전체 제곱 더하기 b 코사인 x b가 아니고 미안. A 코사인 x 전체의 제곱은 뭐가 된다? 얘가 이제 a 제곱이 된다. 요런 성질을 좀 이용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우리가 양변을 a 제곱으로 나눠주면은 뭐가 되겠어요, 결국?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1이라는 사실이죠, 그죠? 예, 그거를 좀 이용을 해주겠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렇게 적어놓으면 좀 헷갈리려나? 그냥 자, 요령을 바로 적읍시다. 자, 형태가 요렇게 루트의 제곱 빼기 제곱 형태 나와 있을 때는 x를 뭘로 치환시켜주면 되냐면 x를 a sin 세타, a sin 세타로 치환을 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치환해주면 됩니다. 자, 실제로 문제를 풀어보면서 이렇게 치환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보자. 자, 그럼 여기 이제 루트 4-x제곱이니까 x를 뭘로 치환시켜주면 되냐면 x를 2 sin 세타로 이렇게 이제 치환을 해주면 되겠어요. 배운 지금 방금 우리가 선생님이 알려준 요령대로 이렇게 치환을 시켜주면은 그럼 어떻게 되는 거 하니까 4 마이너스 요 루트 안쪽에 있는 4-x제곱이라는 녀석은 4 마이너스 4 사인 제곱 세타로 바뀌게 되겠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죠? 여기 이제 x 자리에 2 사인 세타를 넣어서 제곱을 해가지고 빼준 거야. 자, 그럼 이 녀석 공통인수가 뭐가 있어요? 4가 있잖아, 그치? 그래서 4로 묶어주면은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가 되는데, 자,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의 정체는 뭐예요? 코사인 제곱이죠, 그죠? 제곱 공식에서. 아, 따라서 이 녀석이 4배 코사인 제곱 세타로 간단하게 바뀌게 되는구나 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형태를 이용해주면은 적분이 되게 쉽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치환을 해주면, 자, 결국 뭐냐면 x라는 문자를 세타라는 문자로 치환을 시켜준 거거든. X라는 문자를 삼각함수 이용해서 세타라는 문자로 치환을 시켜주기 때문에 여기 뒤에 있는 dx도 내가 뭘로 바꿔줘야 되냐면 d세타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자, 요 녀석의 양변을 미분을 해주면은 어떻게 되는 거 아니까 이 녀석의 양변을 미분해주면은 dx는 2배 사인은 미분해주면 코사인이죠. 그죠? 2배 코사인 세타 곱하기 d세타 이렇게 이제 바뀌게 되겠습니다. 양변을 이제 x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이렇게 이제 되겠죠. 그죠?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되고, 자, 그럼 이제 주어진 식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그러면은 흰색으로 써볼까 이제. 자, 그럼 이제 주어진 식은 어떻게 되냐면은 좀 풀이 공간이 좁네요. 여기 좀 지우고 가자 그냥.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전에 치환적분의 요령대로 여기 윗끝 아래 끝이 보이잖아. 그지? 윗끝 아래 끝은 원래 x값의 범위야. 얘를 이제 세타의 범위로 우리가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세타의 범위로 바꿔주면 어떻게 되냐면은, 자, 그럼 우리가 x는 지금 2사인 세타니까, 2사인 세타니까, 자, x가 0일 때, x가 0일 때, 그럼 x자리 0 대입하면 사인 세타는 0이잖아. 그래, 안 그래? 사인 세타는 0이므로 세타 값은 얼마가 돼요? 세타 값은 0이 되겠습니다. 세타 값은 사인 세타가 0이 되는 세타 값은 0이죠. 그죠? 0 말고 실은 여러 개 있어요. 우리 사인 그래프 그려보면은 뭐 이렇게 이제 계속 가니까 0에서도 나오고 2파이에서도 나오고 4파이에서도 나오고 뭐 마이너스 2파이에서 나오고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는데, 우리는 이렇게 이제 값을 찾을 때 이 세타 값을 어디서 찾는 거 아니까 반주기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플러스 2분의 파이에서만 만족하는 것을 찾을 거예요. 요 반주기에서만, 요 범위에서만 세타 값을 찾아준다고 생각해 주면 돼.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요만큼 영역에 대해서 세타가 0, 사인 세타가 0인 거는 세타가 0일 때죠. 그죠? 이렇게 이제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x가 2일 때 x 대신에 2 대입하면 사인 세타 값은 1이잖아요. 그죠? 사인 세타 값이 1이므로 그걸 만족하는 세타 값은 얼마가 되는 거 하니까 2분의 파이가 되겠어요. 이제 사인 2분의 파이가 정확하게 1이지. 그지? 네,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요 적분 구간도 이제 세타로 바꿔보고, 그 다음에 요 적분 안쪽도 세타로 바꿔주고, 여기 dx도 세타로 바꿔주고, 이렇게 이제 계산해주면 되거든. 자, 그럼 이제 치환을 해가지고 예, 주어진 식을 이제 변형을 해보면은, 자, 그럼 최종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니까 integral, 자, 4-x제곱은 아까 이제 최종적으로 고쳐봤더니 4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됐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가 루트 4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될 거고, 적분 구간은 x가 0이면 세타도 0이고 x가 2면은 세타는 2분의 파이니까 0부터 2분의 파이까지로 바뀌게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dx를 이제 어떻게 표현하는 거니까 dx는 뭐가 되겠어? 2 코사인 d세타죠. 그죠? 네, 따라서 여기 dx 자리에다가 2 곱하기 코사인 세타 곱하기 d세타 얘도 이제 넣어주면 되겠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됐어요?
자, 다시 한번 조금 복잡한데 다시 한번 해보면은, 자, 일단 요 무리함수는 우리가 있는 그대로 이 상태에서 그냥 적분이 실행 힘들어. 이거 지금 배운 적이 없거든. 이거를 루트 안쪽을 치환해서 이제 만약에 치환적분법을 이용한다 그러면은 4-x제곱을 만약에 통째로 이제 뭐 t로 잡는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얘를 미분한 형태가 적분기 안에 있어야 되는데 dx를 이제 그 dt로 바꿀 때 근데 그런 형태가 없어. 그래서 얘는 그냥 단순하게 치환해서는 안 풀리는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하면 풀 수 있을까 고민을 해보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해주면 되구나? 아, 얘를 삼각함수로 치환시키면 좀 편하게 풀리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해줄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요 녀석이 이제 어떤 식으로 해주면 되는 거니까 요 제곱 공식을 좀 이용해주기 위해서, 제곱 공식 이용해주기 위해서 x를 a sin 세타로 이렇게 치환을 시켜보는 거예요. 그래서 a sin 세타를 넣어봤더니 얘가 이제 제곱 공식에서 4 코사인 제곱 세타라고 간단한 형태로 이제 바뀌게 된다는 얘기야. 적분하기 쉽게. 자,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넣어가지고 적분 구간도 세타로 바꾸고, 그 다음에 여기 x도 세타로 바꾸고, 그 다음에 dx도 d세타로 바꾸고, 이렇게 다 바꿔본 거예요, 우리가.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산만 해주면 되거든. 자, 그럼 얘를 이제 계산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니까 integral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자, 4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이제 루트를 벗겨내면 어떻게 돼요? 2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죠? 얘는 2 코사인 세타 곱하기 뒤에도 2 코사인 세타가 있네. 2 코사인 세타 곱하기 d세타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자, 그럼 얘는 이제 계산해주면은 2 곱하기 2는 4니까 4는 이제 integral 앞으로 빠져나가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코사인 제곱 세타 d세타 얘를 이제 계산하면은 우리가 이 정적분의 값을 계산해 줄 수 있겠구나, 이런 얘기야. 자, 그럼 이 값은 어떻게 계산이 될까 계산을 한번 해보면은, 자, 여기 이제 코사인의 제곱, 삼각함수의 제곱은 우리가 어떻게 그 정적분 한다 그랬어요? 부정적분 한다 그랬어요? 요건 이제 우리가 거기 앞에서 여러분들 기억날지 안 날지 모르겠는데 앞에 잠깐 넘어가 보자. 몇 페이지에서 배웠냐면은 거기 223쪽에 삼각함수의 부정적분에서 이제 2번 문제를 보면은 코사인 제곱 2분의 x를 적분하는 걸 이제 배웠습니다. 부정적분하는 거를 223페이지. 223페이지 보니까 이렇게 코사인의 제곱 있는 거는 뭘 이용해서 적분한다 그랬어요? 우리가 반각공식을 이용해서 적분한다 그랬습니다. 그죠? 반각공식. 선생님이 그때 좀 필기 좀 해두라고 했는데 기억날지 모르겠어요. 자, 코사인이나 사인의 제곱은 뭘 이용해서 적분한다? 반각공식을 이용해서 적분해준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반각공식을 또 좀 떠올려줘야 되는데, 자, 코사인 제곱 2분의 x는, 자, 공식이에요. 얘 어떻게 된다? 2분의 1 더하기 코사인 x. 요렇게 이제 바꿔줄 수 있다 그랬죠. 그죠?
그죠? 요 공식. 자, 그래서 요 공식대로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한번 시켜볼 거야. 자, 그러면은 이 녀석은 뭐가 되는 거니까 4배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자, 여기 2분의 x 자리에 이제 세타가 들어가 있는 거니까 얘가 어떻게 되겠어요? 변형시켜주면 2분의 1 더하기 코사인 2세타 d세타 요렇게 이제 나타나게 되겠죠. 그죠? 네, 이렇게 나타나게 될 거고. 자, 그럼 얘는 4배 integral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곱하기 코사인 2세타 d세타 이렇게 될 거고요. 더하기 갈라 써줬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각각을 부정적분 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니까 2분의 1은 2분의 1 x가 돼버리고, 그 다음에 코사인 2세타는 이제 적분하면 뭐가 되겠어요? 뭘 미분하면 코사인이 돼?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이 되니까 일단 사인 2세타가 될 거고, 합성함수 미분법에 의해서 여기 이제 얘를 미분하면 2가 튀어나와야 되니까 그것도 이제 생각을 해주면 앞에 4분의 1이 붙어 있으면 되겠죠. 그죠? 그죠? 자, 요거 원래 치환적분 해야 되는데 이제 여러분들 좀 빨리 한번 생각해보자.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이야. 근데 여기 2세타가 있잖아. 그럼 사인 2세타를 미분하면 코사인 2세타가 되는데 그때 2가 앞으로 튀어나가서 2분의 1이 남아야 되니까 요 앞에는 4분의 1이 있어야 될 거예요. 그죠? 네, 이렇게 이제 찾아주고 여기 아래 끝에 2분의 파이 0, 위 끝에 2분의 파이를 넣어서 정적분 계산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얘는 4배 어떻게 되는 거니까 2분의 파이 대입시켜주면은 4분의 파이, 잠깐만, 2분의 파이 대입시켜주면 4분의 파이 더하기 사인 파이는 0이죠. 그죠? 사인 파이 0. 그래서 이렇게 되고 빼기 0 대입시키면 0이죠. 그죠? 0 대입시키면 둘 다 0이니까 이렇게 계산해주면 얼마가 되는 거니까 얘는 파이가 되겠다. 이렇게 이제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녀석이 이제 파이고요. 실은 적분 계산을 되게 이제 우리가 길게 했는데 이 녀석의 본질은 뭔고 하니까 이 녀석의 본질은 뭐냐면은 잠깐 지우고 여기다가 간략하게 좀 간단하게 본질 얘기해주면, 여러분들 이 함수가 뭐예요? y는 루트 4-x제곱이라는 함수는 뭐지 이게? 이 그래프 그려보면 이거 어떻게 나와요? Y는 루트 4-x제곱은 이거 양변 제곱해주면 y제곱은 4-x제곱이 돼서 마이너스 x제곱을 이항시켜주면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4라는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2짜리 원입니다. 이 녀석은 원인데 y값이 항상 양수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반원이에요, 실은. 그래서 이 녀석의 그래프는 뭐냐면은 이 녀석의 그래프는 여기 반지름이 2짜리인 반원이야. 이렇게 마이너스 2부터 2까지만 그려지는 요런 반원인데 이 반원을 0부터 2까지 정적분하라 그랬으니까 요 부분의 면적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요 부분의 면적. 그 전체 원의 넓이 얼마야? 4분의 1이지, 그지? 따라서 전체 원의 넓이가 4파이니까 그 녀석이 4분의 1 해주면 파이 나오는 게 맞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도형으로 해석해주면 지금 요 도형인데 요 도형을 갖다가 이제 우리가 정적분 계산 이렇게 쭉 한번 해본 겁니다. 알겠어요? 네.
자, 여기 이제 여러분들 필기해 둘 부분은 좀 필기 좀 해두고 갑시다. 거기 다시 책 넘어가서 225쪽 거기 밑에 다른 풀이에 나와 있네요. 다른 풀이에 나와 있는데 요 부분도 이제 책에 좀 체크 좀 해두고 넘어갑시다. 알겠죠? 자, 그래서 일단 제일 먼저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요 형태를 외워야 돼. 자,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 루트 a제곱 빼기 x제곱 요 부분에 해당되는 녀석을 이 정적분할 때는 x를 뭘로 치환한다? A 사인 세타로 치환한다. 자, 요 녀석이 이제 중요합니다. 이건 형태를 아예 암기를 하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런 형태를 조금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2번으로 넘어가서 또 다른 형태의 삼각치환을 한번 보도록 하자. integral 0부터 2까지 x제곱 더하기 4분의 1 dx. 자, 이 녀석도 이제 한번 해볼 건데, 자, 요 녀석은 이제 형태가 어떤 형태로 나와 있는 거니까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 이번에는 어떻게 나와 있냐면 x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1 요런 형태로 나와 있어요. 자, 요런 형태로 나와 있을 땐 이제 어떻게 치환을 해주면 되냐면 x를 갖다가 a 탄젠트 세타로 치환시켜주면 됩니다. A 곱하기 탄젠트 세타로 치환시켜주면 돼요. 자, 왜 그런 거 하니까 여기서는 우리가 어떤 공식을 써먹어 줄 거냐면은 여기서는 요 공식을 써먹어 줄 겁니다. 탄젠트 제곱에다가 1을 더해주면 얘는 뭐가 돼요? 시컨트 제곱이 되죠. 그죠? 요 제곱 공식, 탄젠트 제곱에다 1 더해주면 시컨트 제곱이다. 얘를 써먹어서 좀 간단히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풀어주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여기 x가 a 탄젠트 세타면은 x제곱 더하기 a제곱은 어떻게 되는 거니까 a제곱 탄젠트 제곱 세타 더하기 a제곱이 되고 a제곱으로 묶어주면은 탄젠트 제곱 세타 더하기 1이 돼서 얘는 결국 뭐가 돼요? a제곱 시컨트 제곱 세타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되겠죠. 그죠? 네. 자, 그래서 요 형태를 보고 아, 얘는 a 탄젠트 세타로 치환시켜주면 되겠구나라는 건데 우리가 찾아내기 힘들기 때문에 이건 좀 형태를 보고 아예 암기를 해놔야 됩니다. 암기를 해놔야 돼요. 자, 그래서 이 형태로 일단 맞춰놓고 이제 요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자, 그러면 이제 문제로 들어가 보면은 얘가 x제곱 더하기 4니까 그럼 x를 뭘로 치환시켜주면 되겠어요? 이 문제는 x를 2 곱하기 탄젠트 세타로 치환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양변을 미분해 보면은 dx는 뭐가 돼요? dx는 2배 탄젠트는 미분해주면 시컨트 제곱 세타가 되고 2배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 이렇게 이제 dx를 d세타로 바꿔줄 수 있겠지, 그지? 네, 이렇게 바꿔줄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역시 이 정적분도 이제 우리가 그 구간도 윗끝 아래끝도 x 값을 세타 값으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요건 이제 흰색으로 좀 써보자. 구분할 때요. 자, x가 0이면 X가 0이면 탄젠트 세타가 0이라는 얘기고, 그럼 세타 값은 얼마가 돼요? 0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이제 바뀌게 되고요. 그 다음에 x가 2면 탄젠트 세타 값은 1이 되니까 이걸 만족하는 세타 값은 4분의 파이가 되겠죠. 45도. 역시 이제 요 구간에서만 찾아주면 돼요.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플러스 2분의 파이까지 한 주기에서만, 반주기에서만 찾아주면 되고, 자, 그러면 이제 치환을 할 준비가 다 됐습니다. 따라서 이제 요식은 어떻게 되냐면은 integral, 자, 먼저 x가 0이면 세타도 0이니까 세타는 0부터, 그 다음에 x가 2면은 세타는 4분의 파이니까 4분의 파이까지. 자, x제곱 더하기 4는 어떻게 바뀌어요? x제곱 더하기 4는, x제곱 더하기 4는 안 바꿨네. 요거 써주면 이제 뭐가 되겠어요? x제곱 더하기 4는 4 시컨트 제곱 세타로 바뀌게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얘는 4 시컨트 제곱 세타분의 1로 바뀌게 되고, dx는 뭘로 바뀌게 되는 거니까 2 곱하기 시컨트 제곱 세타 곱하기 d세타 이렇게 이제 바뀌게 되겠어요. 자, 그럼 얘는 이제 시컨트 제곱이 분모 분자에서 이렇게 약분이 돼서 날아갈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죠? 날아가서 약분이 되고, 그럼 최종적으로 4분의 1과 2도 곱해주면 2분의 1이 되니까 얘는 어떻게 되냐면 0부터 4분의 파이까지 2분의 1 d세타, 그냥 이렇게 간단한 적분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그럼 얘는 이제 부정적분 해주면 2분의 1 세타가 될 거고, 자, 그럼 4분의 파이 대입한 거에서 0 대입한 거를 빼주면 되니까 얘는 답이 얼마가 되겠어요? 8분의 파이라고 나오게 되겠죠. 그죠? 그죠? 네, 이렇게 이제 계산해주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요 두 가지 형태는 여러분들 좀 암기를 좀 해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요거 한번 연습 좀 하고 갑시다, 여러분들. 그래서 확인 체크 거기 250, 265번이랑 266번에 있는 문제들을 지금 한번 쫙 풀어보고 한번 가볼까요? 네. 지금 바로 한번 연습 한번 해보죠.